전 수능 전날 위닝합니다. 건거라! 형이 출석 부를 거야. 웬만하면 이제 팀 이름도 들어올 때 뭔가 형이랑 연관된 그런 팀명, 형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팀명으로 만들어서 들어오면 참 좋을 것 같아. 전 수능 전날 위닝합니다. 건거라! 야, 건거라, 형 너랑 할게. 야, 너 괜찮아. 너 빨리, 야, 너 괜찮은 거야? 야, 지금 야, 이 수능이 당장 내일인데 야, 지금 이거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는, 야, 이거는 내가 좀 반수생. 아, 20살이구나. 그래, 괜찮아. 언더독 찾을게. 아, 여기 Y. 오케이. 좋네. 전력 좋네. 아, 누군데? 왜 점점점 찍어? 얼마나, 뭐야? 야, 건방이야? 야, 1000대잖아. 야, 너 형 속인 건 아니니, 이거? 야, 너 아무리, 야, 임마, 이거 잠깐만. 나 또 빨리 선수 교체해야 되지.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이거 엄청 잘하겠는데? 그래, 한번 잘하는 사람도 내가 만나봐야지. 그래. 한번 싸워보자. 뭐 얼마나 잘하길래. 형이 그래도 임마, 그 짬밥이 있는데 막 지겠니? 어? 야, 라인 스털링이 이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야, 건건아, 야, 느낌있게 해라. 느낌있게. 뭔지 알아? 야, 아우, 새침이가 랭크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이라고. 오케이. 나도 이렇게 한번 잘하는 사람이랑 한번 해봐야지. 한번 형, 야, 빠르다. 야, 오케이, 오케이. 야, 형, 야, 형 게임 집중한다. rating이 1000인데, 야, 이거 궁금하네. 야, 안 끊겨. 대박. 대박 사건. 야, 건아, 건아, 건아. 너 형 방송 듣고 있지? 건아, 적당히 해, 적당히. 형 임마, 이제 모바일 임마, 형 이제 입문 이틀째야. 야, 이거 압박 안 하냐 얘. 건아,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얘들아, 멘탈이야. 게임은 항상 멘탈이야. 멘탈 게임이야. 어? 인생은 언제나 멘탈이라고. 멘탈을 잘 잡아야 돼. 게임을 할 때, 공부를 할 때, 인생을 살 때 말이야. 형 봐봐, 막아내잖아. 귄도간. 자, 앞쪽으로 이카르디 찔러주자. 어우, 야, 얘, 야, 너 무슨 뭐 선수니? 야, 모바일, 야, 너 모바일로 하는 거 맞아? 야, 패스 질이 너무 다른데 이거? 아, 이거 이럴 거면 잠깐만. 야, 이거 아, 지금은 내 압박 잘 받대. 형이 얘들아, 근데 형이 수비는 이거 참 좋은 것 같아 보면은. 이거 캔슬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근데 형은 아직 이거를 캔슬하는 방법을 진짜 몰라. 그래갖고 지금 되게 기본 키로만 하고 있어. 자, 형 달린다. 자, 로빙 들어간다. 로빙 이 갤러디! 아, 근데 잘한다. 좋은 선수들이 많네. 황의조? 야, 형이랑 하는데 황의조. 오케이, 형 황의조 좋아해. 의조님은 형이 예, 아주 좋아한다. 형이 진짜, 야, 너 너무 당연히 나를 이길 거라고 하고 지금 나랑 경기를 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형이 또 그렇게 생각보다 형이 근데 좀 한다? 형 command 몇 개만 익히면 진짜 니들 진짜 잘하는 애들 몇몇 진짜 아주 그냥 멘탈 작살나는 애들 많을 거야. 이거 봐! 야, 형 지금 스루 패스 맞지? 야, 이거 맞지? 형 스루 패스 들어가는 거. 야, 이거야. 어? 아, 이거 잘 만들었네. 이거 실축 반영이 아주 좋아. 근데 command가 쉽지는 않다. 야, 어? 아, 오케이. 봤지? 형 키컨 했다, 키컨. 키퍼 컨트롤 봤지? 봤어, 안 봤어? 잘한다니까, 형. 야, 야, 형 잘해. 위닝 짬밥이 있는데. 또 간다. 아주 작살내러 간다. 응? 야, 상원아, 야, 형을 많이 존경해라. 어? 얘들아, 위닝은 참고로 이거, 어? 야, 멘탈 게임이야. 축구에 대해서 좀 알면은 공을 어디로 뿌리는지만 잘 알면 돼. 패스만 하다가 슛으로 만들면 끝나는 거야. 야, 위험한데, 위험한데. 키퍼, 키퍼, 키퍼. 어깨 걷어내. 자, 야. 길게 봐야겠다. 왜냐면 형이 미니맵을 봤거든! 미니맵 봤거든! 아. 이게, 야, 이렇게 하니까 너네들도 지금 화질 나쁘지 않잖아. 끊기는 거 되게 조금밖에 없잖아, 그지? 오케이. 야, 이거는 뭐 내가 무승부만 해도 대박 경기인데, 이거? 어? 어? 야, 야, 걷어, 걷어, 오! 여기까지. 야, 얘가, 지금, 건건이 너 딱 보는데, 확실히 얘가 되게 많이 했다라는 건 내가 딱 보여. 예, 우리 강자TV도 많이 구독 함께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강자와 육킹, 육강. 그래도 형이 이름 앞에 넣자. 나쁘지 않아. 형은 지금 보니까 지난 경기보다 지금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플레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얘들아. 보니까 싹 트고 들어가지. 오, 내가 수비는 좋아. 이거 봐봐. 지금도 수비컷 되게 좋았지. 저 귄도간이 미드필더 되게 좋아. 맨시티에서도 진짜 실제로 엄청 잘하거든. 근데 되게 귄도간은 이제 갑자기 잠깐 얘기를 해주자면 귄도간은 되게 저평가가 되어 있기도 해. 우리나라는 특히나 이제 공격수라던가 뭐 이런 것 쪽은 이제 워낙 이제 골 넣고 이런 부분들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특히 축구에 대해서 좀 그냥 대충 알고 있는 사람. 근데 귄도간이라는 선수가 얘들아 굉장히 좋아.
형은 개인적으로 맨시티에서 귄도간을 되게 좋아해. 그래서 기용해서 쓰는 것도 있어. 조금 기복이 조금 있어서 그렇지 좋거든. 자, 한번 길게 올려볼까? 아, 까비다. 와. 그러니까 형이 이카르디는 되게 좋아해. 얘들아, 파리 생제르맹에서 사실 이카르디가 지금 거의 카바니 자리 얘들아 먹었다. 이건 알아야 된다. 니네 이거 팩트다 진짜. 뭐 뉴스 신문기사 다 필요 없어. 형이 진짜 너네들 이제 곧 형 아프리카 방송도 이제 곧 할 거거든. 니들 많이 와야 된다. 형 EPL 중계 할 거다. 챔스랑. 형이 거기서 진짜 디테일한 설명 알려줄게. 축구 같이 보자 얘들아. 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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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은 celebration 나는 해야지, 나는 해야지. 봐봐! 형이 보여주지. 형이 축구에 대해서 형이 이렇게 해박하게 알고 있다라는 거야. 형이야. 야, 얘 당황한다. 얘 봐라. 얘 당황한다. 얘들아, 야, 건건이 얘 내일 수능인데 당황한다. 야, 내가 우리 건건이, 야, 흔들리게 하네. 건건이. 건건이 너 많이 했다며? 어? 오케이. 아, 지금 바로 한 골 먹히고 얘가 살짝 당황스러웠나 보네. 오케이. 얘 rating 1000인데 형이 모바일 건방 한번 잡으러 간다. 얘가 좀 나 봐줬었던 건가? 하지만 난 그렇게 안 느껴. 지금 내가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 내가 순간적으로 안 보여, 안 보여. 화면이 안 보여. 어떻게 가야 돼? 야, 이거 접어? 야, 건건아, 이거는 편집 못하겠다, 야. 야, 이거는 내가 이겨야지 이거 편집해서 올리는 건데 이거는 못 살리겠다. 야, 안 되겠다, 야. 와, 얘 갑자기 뭔데? 야, 형 봐준 거야? 너무 못해서? 야, 넌 건건이 넌 나중에 한번 보자. 형 진짜 형 커서 온다. 너 형도 약간 봐주는 게 있어. 너 내일 수능이라며. 이왕이면 이기고 형이 너한테 좀 기운도 주고 선물 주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다. 근데 형 근데 수비는 나쁘지 않지 않냐 그래도? 살라. 봐봐! 형이야! 봤지? 야, 앞에 지금 이카르디 들어가는 거를 형이 기가 막히게 알지? 선수가 선수를 대각선으로 겹칠 때, 야, 이거 안 보니? 건건아, 이거 안 봐? 야, 이거 봐라. 형이 야, 짬밥이 있는데, 야, 씨. 형 놓치겠어 이런 거? 또 얘 또 내 당황하다. 얘 또 이제 공격 엄청 한다. 형 압박하지. 형 바로 형 압박하지. 바로 패스하고 바로 걷어내지 형은. 야, 형이 임마 짬밥이 있는데 이게 위닝 딱 길 다 보이지? 형 임마 사왕이야 사왕.
이거는 내가 뭐 비겨도 이긴 거네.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근데 나는 이렇게 끝낼 생각이 없다. 봤지? 봤지? 오, 태클 너무 깊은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야, 이거는, 야, 이건 너무했다. 야, 이거는 진짜 거의 줬어야지 바로. 야, 형 잘하네. 나 잘하네. 끝났다, 야. 어, 뭐야? 이거 안 걷어내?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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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오케이! 야, 너 1000인데. 오케이, 봤지? 형이 이 정도 한다는 거야. 너네 만약 진짜 내가 진짜 4000 막 4000 올라가면 어떡하려 그러냐? 봐봐, 형이 딱 몸 풀리니까 형 바로 되잖아. 형이 여기서 너 좀 응원해줄게. 건이 화이팅! 뭐 수능이 너의 인생의 모든 걸 자주지하지 않아. 너의 인생은 너의 인생대로 멋진 행복한 하루 해포를 풀길 바랄게. 건이 잘 가.